지금부터 당신의 인생에서 한 달 안에 벌어질 커다란 변화를 알려드릴게요. 예상치 못한 사건일 수도 오래 기다려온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. 당신에게 주어질 그날을 함께 예측해 볼까요? 마음에 드는 카드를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왼쪽 첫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나온 카드는 검 2입니다. 이 카드는 선택과 갈등, 그리고 내면의 고민을 상징해요. 한 달 안에 여러분의 삶에 중요한 결정이나 선택의 순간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. 이 카드는 두 갈래 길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지금은 명확한 답을 내리기 어려운 상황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선택이 앞으로의 방향을 크게 바꿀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예요. 또한 거미는 내면의 불안과 망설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결정을 앞두고 고민이 많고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상황을 바라보는 게 필요해요. 이 시기에 중요한 건 자신의 직관과 내면의 소리를 신뢰하는 것입니다. 주변의 의견에 휘둘리기보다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깊이 들여다보세요. 그렇게 하면 분명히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이번 한 달은 성장과 변화의 시기입니다. 어떤 선택을 하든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 타로 리딩 도움이 되셨나요? 한 달 안에 찾아올 큰 사건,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 있게 맞이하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화이팅!